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28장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28장 1절부터 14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123페이지입니다. 28장 1절부터 14절까지 우리 천천히 합독하겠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 중 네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 곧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그와 함께 내게로 나오게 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되 네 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영화롭게 아름답게 할지니 너는 무릇 마음이 지혜 있는 모든 자 곧 내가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에게 말하여 아론의 옷을 지어 그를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지을 옷은 이러하니 곧 흉패와 에봇과 겉옷과 반포속옷과 관과 띠라. 그들이 네 형 아론과 그 아들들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아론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쓸 것은 금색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이니라. 그들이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정교하게 짜서 에봇을 짓되 그것이 어깨받이 둘을 달아 그 두 끝을 이어지게 하고 에봇 위에 매는 띠는 에봇 짜는 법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을 정교하게 붙여 짤지며 호마노 두 개를 가져다가 그 위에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새기되 그들의 나이대로 여섯 이름을 한 보석에 나머지 여섯 이름을 다른 보석에 새기라. 보석을 새기는 자기 도장에 새김같이 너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그 두 보석에 새겨 금테에 물리고 그 두 보석을 에봇의 두 어깨받이에 붙여 이스라엘 아들들의 기념 보석을 삼되 아론이 여호와 앞에 그들의 이름을 그 두 어깨에 메워서 기념이 되게 할지며 너는 금으로 테를 만들어 순금으로 노끈처럼 두 사슬을 낫고 그 땋은 사슬을 그 테에 달지니라. 아멘. 네, 오늘은 제사장 옷을 통한 조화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아론을 대제사장으로 그의 아들들을 제사장으로 삼으시고 그들에게 입힐 옷을 알려주십니다. 먼저 대제사장의 에봇을 설명하시고 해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은 제사장의 아름다운 복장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이며 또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도 거룩하여야 했기 때문임을 나타내 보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인간에게 전달하려는 의도도 있었습니다. 일반 백성들로 하여금 제사장의 복장을 보고서 시청각 교육적인 교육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주님은 우리로 하여금 이 땅에 오셔서 모든 것에 본이 되어 주셨습니다. 말씀과 성령으로 주님을 만난 우리들도 다음 세대들에게 이런 본을 보여줄 책임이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 묵상하고자 하는 것은 3절에 내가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을 통한 하나님의 일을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지혜의 근본은 하나님께 있다고 말씀합니다. 인간으로부터 참다운 지혜를 얻을 수 없습니다. 이러한 지혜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지혜 있는 자들을 사용하십니다. 따라서 성도는 마땅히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이 지혜는 세상 속에 살고 있으나 하나님을 주인으로 알며 그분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나는 것입니다. 이런 지혜를 가진 자는 야고보서 3장 17절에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기에 합당한 성품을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지혜를 가지기 위해서는 우리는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의 묵상을 통하여 우리의 삶 가운데 펼쳐지는 모든 환경 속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달라고, 그래서 그 지혜를 가지고 모든 것을 결정하고 판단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 묵상하고자 하는 것은 8절에 제사장의 옷과 성막의 휘장과 이것이 동일한 재료로서 만들어져 조화를 이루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막의 아름다움과 같이 성막 안에서 일하는 제사장의 의복이 똑같은 재료로 아름다웠습니다. 성막과 성막 안에 일하는 제사장의 복장은 서로 완벽한 조화를 이룬다는 것입니다. 대제사장의 옷에 사용된 재료인 성소의 금 기물들과 대응하는 금실, 또 성소를 덮는 휘장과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는 휘장에서도 사용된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은 제사장이 성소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임재와 거룩함을 반영하는 존재임을 나타냅니다.
금실은 하나님의 영광과 위엄을 상징했고, 청색은 하늘과 동일한 색깔로 하나님의 자비의 자비를 의미하며, 자색은 하나님의 왕권을 상징했고, 홍색은 여호와의 희생적인 죽음을 상징하며, 배는 흰색으로 순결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을 제사장으로 삼으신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거룩한 새 옷을 입혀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옛 제사장들이 거룩한 옷으로 하나님을 드러내었다면 새 제사장인 우리는 예수님을 닮은 삶, 또 의롭고 거룩한 삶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드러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왕의 아들을 위한 결혼잔치에 합당한 예복처럼 천국을 가꾸며 하나님 나라에서 살아가야 할 우리들은 하나님 나라와 조화를 이루지 못하는 자는 천국을 소유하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제사장의 복장을 갖추지 못하고 성막에 들어가지 못함같이 예복을 입지 않고는 왕의 잔치에 참여할 수 없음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본받아 하나님이 우리 주인이신 천국의 조화를 이루는 의롭고 거룩의 옷을 입기를 소원해야 합니다. 9절로 11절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12지파의 이름을 새긴 호마노 보석 두 개를 두 견대, 즉 어깨에 붙입니다. 이는 힘을 상징하고 대제사장이 전 이스라엘을 책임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의미를 지닙니다. 이는 더 나아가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막중한 책임을 맨 예수님의 십자가를 예표하기도 합니다. 이렇듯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모두가 다른 환경 속에 또 각자에게 맡겨진 그런 무게와 책임들을 지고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로 하여금 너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해 주셨던 것입니다. 자기 백성들을 보석처럼 여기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보시며 기쁨에 겨워하시고 우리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우리 때문에 즐거운 노래를 부르십니다. 오늘 우리들도 가만히 주를 찬양하며 주님께서 만들어주신 우주와 자연 만물들을 또한 보며 우리에게 허락하신 가정의 자녀들과 또 아내와 남편들을 바라보며 또 우리 스스로도 잠잠히 사랑하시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즐거운 노래로 화답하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이 어렵거나 무거울 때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반짝이는 존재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시각적이고 이쁘고 아름다운 것과 귀여운 것들, 또 내게 속한 것들에 대하여 그렇게 아름답게 또 아름다운 존재로 인식하지만, 우리가 나이가 들고 많이 주님 보시기에 겉으로는 볼품이 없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마음이 주께로 향하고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들을 보석처럼 여겨준다는 사실에 또 우리가 위로를 받습니다. 12절에 이스라엘 12지파의 이름을 새긴 두 보석을 가리켜 기념 보석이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이스라엘을 결코 잊지 않으신다는 이것으로 보이셨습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잊지 않으시려고 그들을 자신의 손바닥에 새겼다고까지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한시도 잊지 못하시는 존재, 그게 바로 나라는 사실입니다. 모두가 나를 잊는 듯 느껴져도 하나님만은 나를 늘 기억하고 계시며 나의 머리카락까지도 나의 모든 생각까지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지켜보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며 살길 원합니다. 에봇의 모든 부분이 하나로 연결됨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는 하나이며 분리될 수 없음과 마찬가지입니다. 제사장의 다양한 아름다움, 금실과 홍색, 자색, 또 이렇게 아름다운 옷은 교회의 구성원들이 다양함과 그들의 소유한 은사가 각양각색인 것과 유사합니다. 이러한 모든 것이 조화를 이룰 때 아름다운 에봇이 될 수 있듯이 교회도 구성원들이 스스로의 역할을 충실하며 또 몸된 교회를 조화를 이룰 때 이 아름다움을 통해서 주님께 영광을 드릴 수 있게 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맡겨진 그 색깔, 그 아름다움을 드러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하늘에서 보셨을 때 일곱 색깔 무지개와 같이 모든 그 자리에서 아름다운 색깔, 아름다운 모습을 드러내며 주님 보시기에 정말 보석처럼 여겨지는 저희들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볼품없고 또 우리의 생각하는 것들이 그렇게 아름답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그렇게 사랑해 주신다 하였는데 때로는 그것조차 우리가 마음속에 깊이 와닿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 말씀 구석구석에 우리를 아버지 사랑하시다는 말씀이 그렇게 많이 새겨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이 여호와 하나님으로 만족하지 못하는 부족함을 보입니다. 주님, 우리를 용서해 주시옵고 더욱더 우리가 주의 말씀에 깨달아서 하나님의 그 사랑을 아버지 우리가 조금이나마 헤아리고 주의 사랑에 반응하며 화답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를 거룩하고 보배로운 존재로 삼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보시기에 반짝반짝 빛나는 보석처럼 우리들의 삶에 맡겨진 이들을 충성되이 감당하며 우리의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힘있게 하루도 나아가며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